네, 안녕하세요. 일상TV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역시 디아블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퓨리씬 할 거고요. 제가 지금 뭘 좀 봤는데, 뭘 봤냐면은 제가 지금 룬이 하나 있더라고요. 배신 룬워드를 제작을 할 수 있게 가능한 룬이 램 룬이 하나 필요하고, 제일 높은 게, 그리고 샤엘 룬이 하나 필요하고 주울 룬이 하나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한데, 마침 어우, 근데 뭐야 이거, 힘재도 높은 게 맞죠? 방어력도 낮네 메이지 플레이트보다. 이건 팔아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메이지 플레이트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그럼 요거를 샤엘, 줄, 램이거든요. 자, 일단 쇼츠 제작을 위해서, 자, 메이지 플레이트 260짜리 방어구고요. 샤엘, 줄, 램, 배신. 야, 근데 이게 방어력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방어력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 공속, 회히, 냉기 저항, 일단 흐리기, 맹독. 잠깐만, 맹독이 붙어있네. 일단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이게 어차피 잘 아시겠지만 용병용 갑옷이거든요. 사실 저게 용병용 갑옷인데, 얘는 일단 팔고, Ancient Armor 필요 힘이, 근데 제가 Ancient Armor, Sacred Armor 이런 것들은 왠지 낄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먼 나라 이웃 나라 얘기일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배신을 한번 제가 제작을 해봤습니다. 배신. 자, 그러면 오늘도 한번 열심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아직은 조금 두려워서 역시 좀 아이템도 구하고 레벨도 조금 올려서 헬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도 여러 유튜브 형님들 거를 보고 있는데 권장 레벨이 70? 이 정도까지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와, 공속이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뭔 일이야? 대박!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진짜 빠르다. 대박이네. 아, 이래서 공속을 좀 챙겨야 되는구나. 자, 형님들 보신 것처럼 굉장히 얘가 빠릿빠릿해졌습니다. 덧 설치가. 근데 이게 파격시가 얘한테 적용은 안 되겠죠? 고급 C, 요거는 칼주 오르스엠, 요걸로 하러 갔을 일단 한번 가볼까요? 잠깐만. 내가 원래 하나를 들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없어졌나? 버렸나? 자, 브로드소드 일단은 별 필요는 없겠죠?
또 보세.
지금 당장 저한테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와, 이것도 뭐야? 괜찮네. 3만원을 벌었습니다. 3만원. 아, 공속을 많이 챙겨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또 디린이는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렇게 지금 엘드리치 런을 또 한번 해볼게요. 엘드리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빨리빨리 잡을 수 있죠. 자, 배신 갑옷 입고 있습니다. 배신 갑옷이 입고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확실히 설치가 빨라져가지고. 자, 우리 준영이가 이게 17인데, 영상이 17인데, 진짜 레벨이 낮으면은 이상하게 잘 안 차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미스트 블레이드. 그래서 이렇게 또 잡으러 깜짝이야.
야, 그레이트 킬러네. 아, 킬러가 아니고 죽음 파수기? 죽음 파수기?
짐이 너무 많.
죽음 파수기가 붙었다고? 이러면은 또 약간 킵해놓을 이유가 있죠. 지금 일단 나갔다 돌아서 제가 어떤 유튜브 형님 거를 보다 보니까 어차피 이 더신 하시는, 더신, 퓨리신 이런 거 할 때는 3소짜리 그 클로를 좀 모아놔라.
또 보세.
와, 이거 뭐야? 3레벨짜리인데 레지가 37? 야, 진짜 좋다 이거. 45까지가, 레지가 45까지가 붙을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건 또 뭐니? 타격 회복 속도가 17, 생명력 회복이 5가 있습니다. 아, 근데 마나가 너무 적게 붙었네요. 이건 60방 17. 일단 바꿔서 일단 뭐라도 좀 그 으뜸 수치에 가까운 걸로 조금 바꿔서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죠. 아, 이제 이렇게 템이 조금씩 조금씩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무슨 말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번 영상은 이렇게 엘드리치런을 조금 잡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템도 좀 나오기 시작하니까 점점 더 제 캐릭터가 세지고 있습니다. 준영이 일단, 아, 생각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준영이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몇 소시지? 모르겠어. 레벨이 낮으면은 아무리 명상이 높아도 뭔가 잘 안 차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레벨도 60 정도가 59가 됐고, 야, 이것도 3만원이네.
안녕하신가? 도울 일이 있는가?
죽음 파수기. 아, 이게 텔러였으면 참, 일단은 클러가 3소시 뚫리는지 제가 정확히 몰라서. 야, 이 색깔 예쁘다. 얘 잠깐도 킵해놓고 있고 나중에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레이트 클럽, 텔런, 그레이트 텔런이죠. 이게 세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번개 파수기가 하나 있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는 지금 죽음 파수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죽음 파수기 하나와 양손 클로를 써도 좋고, 아니면은 한쪽은 방패를 껴도 좋죠. 일단 나갔다 돌아왔었나? 이게 빨리빨리 치고 빠지니까는 지금 제가 들어왔었던 앤지 안 나갔었던 앤지 깜빡하는 것 같습니다.
마나가 부족해.
아유, 아프다. 야, 아프다. 왜 이렇게 아프지? 아유, 전화가 와가지고. 자, 아우, 뭐가
감사합니다.
엄청나게 아픕니다. 야, 얘네들이 생각보다 되게 아픈 애들이네요. 일단 갱크를 잡아야지 아이템이 나오니까. Ceremonial Bow. 자, 특별히 뭐 쓸만한 건 안 나왔고요. 야, 요번 판 애들이 뭔가 보스급 애들이 많아가지고 경험치 많이 먹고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워클럽. 야, 에테. 자, 여러분, 일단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이 퓨리신의 장점 중에 하나가 ethereal 무기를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아이템 확인을 먼저 좀 하고, 그래서 ethereal 무기를 쓸 수 있는 게 얘가 표창을 날리잖아요.
또 보세. 뭔가.
직접 타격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또 보세.
그래서 가능하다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데미지가 좋으면은 바꿀 수 있겠네요. 제발 157 이상이어라. 하나, 둘, 셋. 아, 79에 123. 아, 언데드, 공속, 명중, 화염 피해. 야, 이것도 좋네. 네. 자, 근데 이게 또 되게 웃긴 게, 어차피 못 찾는구나.
아직은 쓸 수 없어.
힘이 낮아가지고. 또 웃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 퓨리신이 무슨 버그가 있어가지고 들었는데 깜빡했는데, 이 버그가 있다 보니까는 직접 착용을 이렇게 하더라도 수치상으로는 데미지가 낮아 보일 수 있는데, 직접 타격을 해보면은 데미지가 더 강할 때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형님이셨더라? 물곰 TV였나? 물곰 형님이셨나? 그분 거 참고할 때 그런 얘기를 좀 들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얘를 직접 착용을 해봐야지 안다, 약간 이런 말씀을 하셨었어가지고, 굳이 저렇게 딱 데미지가 낮아 보여도 그냥 막 버리지 마시고 한번 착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제 클러가, 아, 클러 말고 요거 데미지가 143이잖아요. 근데 얘를 만약에 들었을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 다 버리지 마시고 킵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착용 가능할 때 한번 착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지금 한 14분 정도가 됐으니까 계속 한번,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필요해.
자, 요렇게 조금 잡아도 되겠네요. 저희 활 쏘는 애들 진짜 아픈 것 같아요. 자, 워스태프가 나왔는데, 워스태프의 경우는 운석, 워스태프를 요새 같은 경우에는 소집을 만드시는데 우리 형님들 많이 쓰시거든요.
마나가 필요해.
그래서 소집 재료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5소짜리 아니면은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그래서 5소짜리인데 뭘 쓰냐면은 그 마력 보호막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마력 보호막이 을 이제 찍기까지 스킬 레벨이 조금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거기다 투자를 안 하시려고 마력 보호막이 3 붙어 있는 거를 가장 좋게 칩니다. 그래서 이 형님들께서도 5소짜리 만약에 마력 보호막 3이 붙어 있는 게 있으면 그거를 쓰시면 되죠. 그리고 약간, 그리고 뭐 뇌우였나? 뇌우가 약간 말들이 좀 많은데 이게 버그가 좀 있어서 뇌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그 바닥을 보면 뇌우가 켜지면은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돌거든요.
만나서 반갑네. 나는
그래서 분명히 도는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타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약간 뇌우는 약간 필요 없는 그런 계열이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주력으로 쓰는 스킬이 붙어 있으면은 어차피 이제 그게 이제 개인 스킬 레벨은 3까지 붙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게 만약에 3까지 붙어 있다? 와, 그러면은 그런 거는 진짜 가격 많이 올라가겠죠. 매직템, 아, 매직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흰색 템에 소서리스 원소기술 3이 붙는지 안 붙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안 붙을 것 같고 그냥 개인 기술 3개까지 붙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중에서 이제 쓸만한 것들, 그런 주력기 기술이 붙어 있는 것들을 구하시면은 진짜 엄청나게 비쌀 것 같습니다. 뭐 체라 아닌가? 소집은 또 어차피 저거용이니까 약간 딴 생각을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마력 보호막 3 붙어 있는 거는 진짜 비싸고 다른 거는 그렇게 썩 비쌀 것 같은 생각은 안 드네요. 아, 왜 이렇게 아파? 자, 일단 밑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못 오나? 자, 라이트 플레이트, 히드레이트 182방이라. 야, 이것도 야, 오랜만에 작은 무적이 하나 나왔는데 과연 쓸만한 애가 나왔을지. 자, 감독관 쉔크를 잡고, 오, 그리브도 나왔어. 블레이드 캘론이 나왔는데, 일단 레벨 5짜리로 바꾸고, 생명력 11. 자, 이거 생명력 8이었으니까 이렇게 3이 더 올랐습니다. 번개 저항, 타격 회복 속도. 야, 그래도 되게 좋은 걸 지금 끼고 있어가지고. 아, 위쪽을 먼저 가야 되나? 애들이 왜 이렇게 쫓아오네?
마나가 부족하다.
와, 레벨업까지 해버렸습니다. 나이스 짝짝. 고딕 플레이트는 135방이네요. 고딕 플레이트 이쪽 계열이 이제 레코드까지 가잖아요. 그런데 룩 자체가 되게 약간 어쌔신한테 예뻐가지고 요새 약간 수수께끼 재료로 많이 쓴다는 제가 댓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본 적은 없어가지고,
말해선 안 돼.
그래서 이 약간 고인물 형님들께서는 뭐 이렇게 ladder 시즌 초반에야 당연히 뭐 약간 팔리는 템으로 만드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또 보세.
그래서 메이지 플레이트에다가 수술을 만들거나 이러시는데, 이게 좀 스탠다드로 넘어오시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단순히 거시기가 아니고 이제 다 룩 이런 것도 좀 따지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나중에 우리 형님들께서도 레코드 플레이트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것도 뭐 되게 예쁘다고 하니까, 왜 아마존이 풀 플레이트 메일로 그 메일 맞나? 풀 플레이트 메일인가? 풀 플레이트로 아무튼 제작을 하면은 황금빛이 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뻐요. 물론
마나가 필요해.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겠지만 제 눈엔 좀 이뻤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레코드 플레이트로 암살자가 만약에 입으면은 예쁘다고 하시니까는 그 정도도 한번 챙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나가 부족.
자, 이번 판을 막판하고 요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얘를 나이스 나이스. 일단 시체 하나만 만들면은 데미지가 뚝뚝뚝 잘 들어가서,
만나서 반갑네.
야, 피해 110, 103, 최대 피해, 명중력, 적중강 마나, 무형이네. 아, 마나, 적중당 마나. 데미지 차이가 한 2배 정도가 차이 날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다. 자, 일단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는 걸로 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일단 레벨업을 위해서 런을 좀 뛰도록 하겠습니다. 레벨링과 더불어서 아이템 파밍의 즐거움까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안녕.